구십팔 쪽. 오. 자음자의 이름을 따라 써봅시다. 기역, 기역, 니은, 니은, 디귿, 디귿, 리을, 리을, 미음, 미음, 비읍, 비읍, 시옷, 시옷, 이응, 이응, 지읒, 지읒, 치읓, 치읓, 키읔, 키읔, 티읕, 티읓, 피읍, 피읍, 히읗, 히읗. 구십구 쪽. 육. 표를 보며 글자의 짜임을 확인해 봅시다. 자음과 모음을 합쳐 만든 글자표. 모음, 아, 어, 오, 우, 으, 이. 기역, 가, 거, 고, 구, 그, 기. 니은, 나, 너, 노, 누, 느, 니. 디귿, 다, 더, 도, 두, 드, 디. 리을, 라, 러, 로, 루, 르, 리. 미음, 마, 머, 모, 무, 무, 미. 비읍, 바, 버, 보, 부, 브, 비. 시옷, 사, 서, 소, 수, 스, 시. 이응, 아, 어, 오, 우, 으, 이. 지읒, 자, 저, 조, 주, 즈, 지. 치읓, 차, 처, 초, 추, 츠, 치. 키읔, 카, 커, 코, 쿠, 크, 키.
티, 으, 타, 터, 토, 투, 트, 티. 피, 으, 파, 퍼, 포, 푸, 프, 피. 히, 으, 하, 허, 호, 후, 흐, 히.